계획대로 쓰려고 마음먹었는데 어느새 지갑은 다시 얇아져 있죠. 그때마다 왜 그랬을까 되묻게 되지만 사실 그 답은 숫자보다 심리에 가까운 곳에 있다고 해요. 이 아침 우리의 소비 속 감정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합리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 쓰고 있다. 최인철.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돈의 흐름보다 마음의 흐름에 더 가까운 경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심리학으로 풀어보는 경제 이야기, 돈 버는 심리, 돈 새는 심리입니다. 서울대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가 전하는 이 책은 우리가 왜 같은 금액을 다르게 느끼고 어떤 상황에서 더 쉽게 지갑을 여는지를 흥미롭게 설명합니다. 숫자가 아닌 감정, 이성보다 본능이 우리의 소비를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다양한 사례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저자 최인철 교수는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이며 한국행복연구센터장을 맡고 있습니다. 프레임, 굿라이프 등 다수의 베스트셀러를 통해 인간의 행동과 심리를 일상적인 언어로 전달해온 저자입니다. 심리학을 통해 경제를 설명하는 그의 시도는 돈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새롭게 바꿔줍니다. 이 책은 우리가 흔히 겪는 경제적 선택의 순간들을 아주 실감나게 풀어냅니다. 예를 들어 할인 문구 하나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지금 사야 손해 안 본다는 말에 당연하듯 결제하는 버튼을 누르곤 하죠. 또 같은 일만 원인데 지갑에서 꺼낼 때와 계좌이체로 보낼 때의 감정이 전혀 다르다는 것 공감하실 겁니다. 저자는 이런 일상적인 소비 행동 속에서 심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설명하면서 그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만으로도 소비가 줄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돈을 잘 다루는 사람은 숫자 계산이 빠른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알고 행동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함께 전해줍니다.
이 책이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요. 돈을 쓰는 데 있어 가장 큰 변수는 외부 가격이 아니라 내 안의 심리 상태라는 겁니다. 지출을 줄이고 싶다면 통장을 보기 전에 내 마음 상태를 먼저 들여다봐야 한다는 거죠. 오늘의 실천 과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오늘 하루 지출할 일이 생긴다면 내 감정을 먼저 체크해 보세요. 기분이 다운되어 있거나 지친 날, 평소보다 충동 구매가 잦아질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소비가 진짜 필요한 걸까? 아니면 감정의 반응일까? 속으로 한번 되뇌어 봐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할인 문구나 한정 판매 같은 마케팅 표현에 흔들리는 순간 잠깐 멈춰보세요. 지금 아니면 못 산다는 말은 대부분 진짜가 아니에요. 한 템포 쉬었다가 다시 생각해보면 안 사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됩니다. 세 번째는 오늘 지출한 내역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이유를 자세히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이 커피를 산 이유는 기분 전환이 필요했기 때문이라면 다음엔 꼭 소비가 아니라 산책이나 음악처럼 다른 선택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작고 사소한 선택 하나부터 천천히 바꿔가는 거죠. 이제 드림에코 긍정확언으로 마음을 정리해볼까요? 자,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나는 내 감정이 소비에 미치는 영향을 알고 있다. 나는 필요보다 감정으로 사는 습관을 돌아본다. 나는 지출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여유를 가진다. 나는 충동이 아닌 의식적인 선택을 한다. 나는 작고 사소한 지출도 존중한다. 나는 소비에 숨은 내 마음을 살핀다. 나는 돈보다 내 감정이 먼저라는 걸 기억한다. 나는 마케팅 메시지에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소비를 통해 나를 위로하지 않는다. 나는 돈을 지키는 대신 내 마음을 지킨다. 돈은 숫자지만 그 안에는 마음이 들어있죠. 오늘 그 마음을 조금 더 잘 알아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